와인 안주 끝판왕 삼 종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고급스러운 안주 리스트. 다양한 치즈의 매혹적인 세계를 한 번에 탐험해보세요. 평범한 스낵은 이제 그만, 여러 맛을 동시에 느끼기 어렵다는 건 옛말입니다. 치즈문 크래커 컷 버라이어티 팩은 다채로운 치즈를 크래커 사이즈로 슬라이스하여 손쉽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플레인, 허브 페퍼, 트러플 베이컨, 고다 치즈가 포함되어 있어 각기 다른 맛의 조합을 쉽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소중히 받은 와인과 환상적인 페어링을 자랑하며 세련된 스낵 경험을 제공합니다. 냉장 보관으로 신선함을 유지하고 백삼십육 그램의 이상적 무게로 여럿이 함께 나누기에 완벽합니다. 사용자들은 진한 치즈의 풍미와 바삭한 크래커의 만남이 환상적이라고 극찬합니다. 특히 고다 치즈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다양한 맛과 간편한 경험, 이제 치즈문과 함께 해보세요. 명란의 맛을 오래오래 즐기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어와란 명란이 딱입니다. 신선도를 유지하는 게 만만치 않은 명란젓, 냉동 보관으로 그 고민을 해결했어요. 덕분에 유통기한도 길어져 언제든지 신선한 맛을 만끽할 수 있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밥반찬이나 술안주로도 완벽하게 어울려요. 짭조름한 명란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사용자들의 후기도 이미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팬에 살짝 구웠을 때 풍미는 더욱 고소해지고 혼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양이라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 긴 유통기한 덕분에 한 번에 든든하게 즐길 수 있는 어와란 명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다채로운 풍미, 이 플래터 하나로 제대로 즐겨보세요. 여러 종류의 치즈를 맛보고 싶으신가요? 하지만 각각 따로 사자니 양이 많아 부담되시나요? 혹은 치즈와 견과류로 와인 안주를 준비하고 싶지만 신선도와 포장이 걱정되시나요? 유에스에이 치즈 플래터는 그런 걱정 끝. 콜비잭, 페퍼잭, 프로볼론, 그리고 체다 치즈까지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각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풍미로 와인과 절묘한 조화를 이루며 호두가 특별한 식감을 더해줍니다. 깔끔한 포장에 긴 소비기한으로 여러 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요. 고객들의 리뷰도 하늘을 찌릅니다. 다양하고 부드러운 맛에 큰 만족감을 전하며 특히 와인 안주로는 완벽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신선한 포장은 물론 가성비까지 압도적입니다. 와인과의 환상적인 조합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